주리온 TV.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리온입니다. 네, 오늘은 듀얼링크스 굉장히 오랜만에 제가 영상을 찍는데 이번 듀얼링크스 영상 어떤 영상을 찍을 것이냐, 굉장히 흔해 빠진 컨텐츠죠. 네, 카드깡 영상을 찍도록 할 겁니다. 제가 지금까지 듀얼링크스를 하면서 단 한 푼도 이 게임을 위해서 돈을 투자한 적이 없는데, 오늘 제가 이 지갑전사 주리온이 이 게임에 처음으로 모바일 게임 역사상 처음으로, 제 인생 처음으로 모바일 게임에 현질을 합니다. 크림슨 킹덤 요 팩에서 나오는 카드를 제가 리스트를 쭉 봤는데, 여기 나오는 카드들 중에 제가 필요한 카드가 있어요. 제가 이 팩에서 필요한 카드는 요겁니다. 일단은 이제 마법도시 엔디미온 요거 하고요. 그리고 여기 성스러운 해주사, 네, 성스러운 해주사 요 두 개가 일단은 필요해요. 몇 팩을 뜯을 것이냐? 팩 30개 플러스 보석 300개, 총 36,000원 어치 카드깡을 하도록 할 겁니다. 잠깐만, 일단 이거 카드 정보가 공개될 수 있으니까 가려놓도록 하고요. 결제 완료, 결제 완료. 오케이, 좋아요. 결제 완료. 간다! 가자! 오케이, 시작부터! 아, 자, 크리보 3개 떴는데 지금 아무런 이펙트가 없어요. 자, 뜯어보겠습니다. 기적의 부활, 기적의 부활. 그 다음에 언어도단 사무라이, 그 다음에 홍옥의 패. 네. 아, 좋지 않아요. 시작이 별로 좋지 않죠? 제가 원하는 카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자, 아, 크리보 한 개. 아, 자, 그래도 이펙트가 있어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카드가 나올지 봅시다. 마도서 정리, 리추얼 버스터, 마법의 꼭두각시냥. 아, 요 카드가 나왔군요. 아, 요것도 오랜만에 보는 카드인데. 크리보 3개! 이상하게 내가 요즘 크리보가 3개는 뜨는데 아무 이펙트가 없는 그런 그지 같은 경우가 계속 나오던데. <laughs> 자, 마법족의 결계, 리추얼 버스터, 광령술성. 아, 광령술성. 아, 일러스트 되게 예쁘죠? 네. 네, 계속해서 크리보 한 개죠. 어? 뭔가 고대 문자가 나왔습니다. 네, 이펙트가 있죠. 기대해볼만 합니다. 기대해볼만 해요. 갑시다. 마화물 차량, 보코이치, 마도아머 에그제. 자, 뒤에 있는 카드는 효과 몬스터입니다. 효과 몬스터. 뭘까요? 예, 자, 좋아요. <laughs> 자, 생각지도 못했던 카드. 네, 아, 깜짝 놀랐네. 네, 좋아요. 자, 크리보 갑시다.
자, 어택 페로몬, 단층지대, 브레인 해저드. 자, 4만원이 공중분해되고 있는 소리가 들립니다, 지금. 자, 갑시다. 카운터 클리너. 네, 500 라이프 지불하고 필드 위에 존재하는 모든 카운터를 제거하는 효과. 네, 문스크레이퍼. 네, 아, 좀, 오, 그렇지. 크리퍼 3개, 크리퍼, 크리퍼, 크리퍼. 오케이! 오! 좋아요! 좋아요! 자, 이거 기대해볼만 합니다. 여러분들 이거 기대해볼만 해요. 이거는 페이크가 아니죠. 자, 확실합니다. 이래놓고 만약에 쓸데없는 카드 걸린다. 나는 찾아갈 거예요. 코나미. <laughs> 찾아갈 거예요. 자, 갑시다. 자, 어떤 카드가 뜰지. 이거 딱 울레각인데? 울레각. 울레각 아닙니까, 이거? 투탕 가면, 잠깐만, 야, 왜 뒤에 융합 몬스터냐, 왜? 왜 뒤에 융합 몬스터냐? 신의 섭리. 초마도 검사 블랙 파라딘. 블랙 파라딘 덱을 짜고 싶어 하시는 분들한테는 필요한 카드죠. 좋긴 한데 저는 저 카드가 필요 없거든요. 저는 지금 필요한 게 해주사예요, 해주사. 아, 나는 그렇게 높은 레어도의 카드를 바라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안 걸리지? 네, 오토 썬더. 네, 투탕 가면 의식강림 봉인해서. 크리퍼 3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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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다시 다시! 아, 나 이 크리보 이거, 이거 못해먹겠구만, 이거. 계속 낚시만 하고 말이야. 어? 뭐가 있어요? 뭐가 있어? 드래곤 레이저, 일렉킥 파이터, 뒤에 마법카드거든요? 엔디미온이면 괜찮아, 엔디미온. 프레임벨, 드래곤 오브, 자, 파괴검, 암즈버스터 블레이드, 라이트레이 그래퍼. 아, 라이트레이 그래퍼. 자, 카리치님 또 2,000원 감사합니다. 네, 5팩 뽑아서 울레 슈레 다 나왔었는데 전부 필요 없었던 것이었던 게 기억나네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팩 뜯는 게 참 내 맘대로 안 돼요, 그죠? 네. 아, 이러면 곤란한데. 파괴검, 암즈버스터 블레이드, 문스크레이퍼, 홍옥의 패. 네, 쓸데없는 거 나왔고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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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렇지. 나와줘야지. 이렇게 나와줘야지. 이 정도 효과면은 뒤에 함정 카드네. 에라이. 기적의 부활. 네, 암즈버스터 블레이드. 위풍당당. 아, 네, 좋습니다. 위풍당당. 네, 4만원치 질렀습니다. 39,600원. 네, 4만원치 카드깡을 하고 있는데, 뒤에 마법카드예요. 엔디미온, 엔디미온, 엔디미온 이제 나올 때 됐거든요. 엔디미온. 이제 엔디미온 한번 나올 때 됐어. 엔디미온. 사키네.
야, 니가 봐도 좀 심하지 않니, 이거는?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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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 좋습니다. 이거 울레각이야. 아니야. 이거 울레가 아닌가? 슈퍼 레어인가? 하여튼 뭔가 레어 카드예요. 분명히 레어 카드야. 이거 분명히 해주사 나올 법한. 야, 뒤에 근데 왜 함정 카드야? 왜 함정 카드죠? 트라이곤. 소생혼! 예! 울트라 레어! 아싸! 와, 기쁘다! 아, 예! 나사, 예! 와우, 너무 좋구만! 그렇지. 그리고 3개. 그렇죠. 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합니다. 주인공은 마지막 순간에 등장하게 돼 있어요. 자, 마지막에 재앙의 코끼리상, 어설트 스피릿, 다음은 오니썬더. 아, 아니야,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괜찮아. 이거 느낌 줘. 뒤에 해주사일 가능성 있어. 해주사. 자, 백은의 실퍼포스, 종언의 땅, 제네시스. 아. 자, 근육돼지 뱀파이어. 자, 근육돼지 뱀파이어 나왔고요. 자, 그리고 3개. 아, 또 페이크 각이 나왔죠. 페이크. 자, 페이크 각 나왔죠. 치카치카 아처. 양치나 하세요. 애시드레인. 자, 데코이치. 아, 데코이치 괜찮아. 데코이치 정도면, 데코이치 괜찮아요. 데코이치. 자, 크리버 1개고요. 재채기 아마사우루스, 암즈버스터 블레이드, 보네썬더. 아, 네. 네, 누나도 나왔네요. 누나도. 네. 크리버 3개 나왔습니다. 자, 오! 좋아! 좋아요. 아, 이거 100%죠. 이거 100% 울레각 나왔습니다. 울레각. 근데 나는 울트라 레어 중에서는 별로 건지고 싶은 카드가 없는데 왜 해주사가 안 나오냐고, 해주사가. 어? 그래도 일단 뭐가 걸린지는 한번 봅시다. 네, 또 뒤에 융합 몬스터네요. 설마 초마도 검사는 아니겠죠? 걔는 아니겠지. 자, 신의 섭리. 한 번쯤은 나올 법한 거 아닙니까? 연옥의 마술. 아, 이거 아니야. 이게 아니라고. 어? 우리 그렇지. 아, 얘 뭐야. 너무 이펙트 너무 화려한데? 이펙트 지금 너무 화려해. 이거 좀 문제가 있는데요? 이거 또 융합 몬스터 나오는, 뒤에 효과 몬스터인데? 자, 치카치카 아처. 자, 양치질쟁이. 코브라맨 사쿠지. 비룡.
내가 가지고 싶은 건 하나도 안 나와. 워우워. 지금 이게 나와서 말이 됩니까? 지금 4만원을 투자했어요. 내가 4만원을, 내 금쪽 같은 4만원을 지금 투자를 했는데 내가 필요한 카드는 하나도 안 나오고 말이야. 내가 적어도 3장씩 다 구하지는 못하더라도 적어도 2장씩은 구할 수 있지 않겠느냐. 내가 이런 실낱 같은 기대를 하고 뜯었는데 지금 하나도 안 나온다는 게 말이 됩니까? 예? <clears throat> 마법족의 결계, 버스터 블레이드, 꼭두각시 인형. 아, 이게 이렇게 안 나오나요? 해주사가 이렇게 안 나옵니까? 여러분들? 차차카, 프레임벨, 파워스톤, 실퍼포스, 사이코 오우거, 백은의 스나이퍼. 아, 이거 또 재밌는 카드이긴 한데 해주사 빼곤 다 나온 것 같아. 해주사랑 엔디미온 빼곤 다 나온 것 같아요. 아, 다 뜯었어 벌써? 괜찮습니다. 아니야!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야, 방송 끝나지 않았어. 자, 잘 봐. 잘 보라고. 지금 제가 이 카드 팩을 사면은, 보석을 줍니다. 보석을. 이 보석으로 또 팩을 뜯을 수가 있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 끝나지 않았어. 팩 10개. 우리한텐 아직 10개의 팩을 더 뜯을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습니다. 보석으로 팩 10개 질러보겠습니다. 갑시다. 해주사! 카리치님 또 2,000원. 네, 결제창은 이곳입니다, 고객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야. 선물 교환. 선물 교환. 자, 모무. 아, 얘는 생긴 것만 봐도 짜증나. 꺼져. 자, 갑시다. 자, 뒤에 효과 몬스터죠. 해주사일 가능성 있습니다. 명과소의 역전, 기적의 부활, 사이코 엠페러. 아, 아니야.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예, 예, 예. 오, 어메이징. 좋아요. 엄청난, 엄청난 이펙트죠. 이거 <laughs> 누가 봐도 울레각인데 제가 볼 때는 이 팩 앞에 있는 이놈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 네. 팩 맨 앞에 있는 얘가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한번 봅시다. <clears throat> 마도아머 에그제. 자, 보코이치. 자, 제가 예상합니다. 뒤에 있는 거 분명히 뱀파이어 로드입니다.
나이스! 스바! 네, 아, 욕해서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하는 욕이 아니에요. <clears throat> 백은의 배리어, 실퍼포스, 블러드 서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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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예. 와우. 해주사가 걸려버렸어. 30팩 넘게 까서 한 장. 자, 갑시다. <clears throat> 재채기 아마사우루스, 마법족의 결계. 오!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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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거 듀얼링크스 원래 팩을 까기 시작하면 자기가 원하는 거 나올 때까지 뜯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응? 아, 다들 뭐 그 정도는 하잖아. 어? 아, 보통 이제 팩을 까면 자기가 원하는 건 무조건 얻어야죠. 아, 당연한 거 아닙니까? 제 별명이 또 주리운이거든요. 예? 근데 마지막에 또 이 반전에 반전을 노리는, 아, 이 팩이 또 방송을 하네. 이 <clears throat> 듀얼링크스 게임이, 아, 또 제가 또, 방송을 하는 걸 아시고 또 팩을 센스 있게 딱 준비를 해주셨네. 그죠? 내 안경 어디 갔지? 자, 갑시다. <laughs> 아니, 아니요. 거만하지 않아요. 네, 거만하지 않습니다. 저는 항상 겸손한 자세로. 자, 가보죠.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엔디미온이 지금 안 걸리고 있어. 해주사는 그래도 두 장 나와줬는데. 자, 갑시다. 자, 아처, 애시드레인, 인섹트, 사일런트 인섹트 나왔고요. 자, <clears throat> 어설트 스피릿, 어설트 스피릿. 그 다음에 투탄 가면 모무. 아, 네. 괜찮아. 그래도 내가 두 장 걸리고 나서 걸렸으니까 그래도 좀 봐줄만 하네요. 네. 아, 생각보다 좀 잘생긴 것 같아요. 그죠? 모무. 모무. 미안합니다. 자, 가자. 자, 애시드레인. 아, 뒤에 함정 카드인데 별로 좋지 않아요. 자, 투탄 가면 브레인 해저드. 네. <clears throat> 갑시다. 선물 교환, 선물 교환. 그 다음에 종언의 땅. 아, 언어도단 사무라이. 예. 언어도단 사무라이. <clears throat> 자, 지금 얼마나 깠는지 모르겠는데, 자, 이제 거의 마지막인 것 같은데, 아, 뒤에 함정카드. 아, 엔디미온이 이렇게 안 걸리나요? 선물 교환, 파괴검사의 숙명, 위풍당당. 아, 끝났네. 야, 그래도, 아, 어떻게 4만원치 투자해서 뜯은 팩보다 서비스로 받은 보석으로 뜯은 팩에서 더 만족스러운 결과가 나오죠? 30팩 깐 거보다 10팩에서 뜯은 결과물이 더 좋아. 일단은 다행히 그래도 해주사 2장은 얻었습니다. 네, 해주사 2장은 얻었고요. 아, 엔디미온이 안 걸렸어, 엔디미온이. 아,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하라고요? 가자! 한 번 더! 현질을 안 한 사람은 있을지언정 현질을 한 번만 한 사람은 없지. 결제 완료! 아, 무려 8만원을 질렀으나, 예, 마법도시 엔디미온은 한 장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굉장한 정말 극악의, 이 채팅창에서 한 분이 말씀하신 바에 따르면 200팩을 깠는데 2장 걸렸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굉장히 극악의 확률이라고 했는데, 그래도 제가 뜯으면 좀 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뜯었지만, 네, 결론은 기부를 한, 네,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네요. 그래도 해주사는, 네, 넉넉하게 4장 구했습니다. 해주사는 충분히 구했는데, 아, 마법도시 엔디미온. 생각보다 카드깡 영상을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셔가지고, 예, 다행인 것 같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생방송할 때 들어왔던 시청자 중에 제일 많이 들어오신 것 같은데, 확실히 카드깡 영상이 재밌긴 재밌죠. 네, 남의 돈 탕진하는 모습, 네, 다른 사람이 망하는 모습을 보는 것만큼 재밌는 게 없죠. <clears throat> 아무튼 네, 재밌게 보셨길 바랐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